자, 동영상 잘 찍고 계시죠? 자, 시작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채널을 만들고 나서의 서-, 과정인데요. 자, 여기 오른쪽에 보면 프로필 아이콘이 있습니다. 자, 이 프로필 아이콘을 누르시면 여기에 어, 그 설정이 있어요. 여기 설정. 자, 설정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여기에서 어, 채널을 만드는 과정이 있습니다. 요걸 우리가 브랜드 채널을 만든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브랜드 채널을 어, 나의 구글 아이디에 기본 채널이 하나 기본 만들어진다면 그 구글 아이디의 기본 채널 외에 여러 개의 브랜드를 만들 수 있는 다양한 채널을 만들 수 있는 어, 추가 기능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 브랜드 채널을 생성하기 전에 어, 내가 지금 채널에 인증을 받아 놓으셔야 되거든요. 자, 그럴 땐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 보시면 채널 상태 및 기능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 채널 상태 기능이란 부분을 누르시면 자, 여기에 자, 채널이라고 하는 설정에 가셔서 여기 보시면 기능 사용 자격 요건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기능 사용 자격 요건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누른 다음에 선생님들이 다음에 오실 때까지 여기 보시면 뭐 표준 기능, 그 다음에 중급 기능, 그 다음에 여기 고급 기능을 다 저처럼 사용 설정될 수 있도록 해 놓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저희가 여기서 어, 어떤 게 필요하냐면 사진 인증이라는 게 필요할 겁니다. 자, 사진 인증은 아마 이 중급이라던가 고급 기능에 아마 이게 사진 인증 받으라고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어, 노트북 같은 경우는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사진 인증 버튼을 누른 다음에 어, 사진 구글 인증이에요. 구글 사진 인증 화면이 나오시면 설명이 나와요. 어, 예를 들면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리세요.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세요. 고개를 정면을 바라보세요. 라는 지시문이 나와요. 자, 그럼 그 지시문대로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렸다, 왼쪽으로 돌렸다, 정면을 봤다를 반복하시면 얘가 얼굴 인식이 끝나셔야 돼요. 얘가 하면 인식이 완료돼야 돼요. 얼굴 인식이 정확하게 완료가 되면 인증에 성공됐습니다 라고 나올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선생님들이 앞으로 유튜브 수업을 하려면 이 자격 요건 일, 이, 삼 고급 기능에 본인의 구글 사진 인증까지 완료가 된 상태로 진행을 하셔야 된다.
자, 그래서 어, 채널 만들기, 브랜드 채널 만들 때 구글 사진 인증을 받으세요 라고 나오신다면 그 사진 인증 절차에 도움을 받아서 어, 노트북의 카메라 렌즈에 얼굴을 갖다 대고 오른쪽 방향, 왼쪽 방향, 또 정면 바라보라는 지시문에 따라서 정확하게 얼굴 인식 완료까지 해오시면 브랜드 채널을 더 만들 수도 있고 나중에 고급 기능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얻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끝나세요.